안녕하세요. 정희운입니다. 오늘은 창조형 학생들이 어떻게 학습을 하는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여기 만화를 보실 건데요. 공부를 굉장히 잘할 것 같은 그런 외모에 좀 날씬하고 팔다리가 긴 느낌이 나고, 그리고 몸에 비해 머리가 좀 큰 편, 얼굴이 큰 게 아니고요. 머리가 커요. 그리고 이런 학생들은 많은 선생님들이 평가를 하기를, 아, 얘가 참 우수한 편이에요. 창의력도 있고 머리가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좀 더 진득하게 과제를 해오면 좋겠어요. 뭐 이런 평가를 받는 학생이 많습니다. 저는 이런 창조형 학생들을 많이 가르쳐 봤는데요. 제가 그 가르친 것을 경험 삼아 만화를 그려봤습니다. 옆에 있는 저 선생님이 저죠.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writing이라던가 독해라던가 이런 걸 가르치면 책을 많이 읽히거든요. 그러면서 저는 꼭 요약을 시켜요. 그래서 요약을 시킬 때 이제 이러는 거죠. 저번 주에 시작한 책 읽고 요약 써왔니? 이렇게 물어봐요. 그러면은 이런 학생들은 딱 요약을 그냥 써오면 좋겠는데 보통 그렇지 않아요. 아, 아, 저 그 책 정말 흥미로웠어요, 선생님. 저 근데 사피엔스라는 책을 제가 또 읽었거든요. 근데 아, 그것도 정말 흥미로운 거예요. 저 그거 읽느라 못했어요. 자, 다음에 그걸로 써올게요. 그래요. 그럼 저는 어, 그래, 알았어. 네가 책을 읽는 거 좋은 거니까 괜찮다. 자, 가서 그럼 그걸 읽고 숙제로 요약을 해와 봐라. 과제를 내줘요. 이 학생은 써오지 않고 또 다른 책을 읽고 있죠. 그래서 사피엔스 요약 써왔니? 그러면 이제 할 말이 없잖아요. 자기가 여러 번 그렇게 다른 책을 읽고 안 써왔으니까. 변명이 되는 게 굉장히 지능적이에요. 아, 선생님, 그 요약을 하는 이유는 뭘까요? 그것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 뭐 이런 걸 물어봐요. 그러면서 아니, 요약을 써야 네가 읽고 이해했는지 내가 체크를 할 수 있잖아. 그러면은 어, 저는 요약의 중요성을 모르겠어요. 제가 요약에 시간을 투자할 만큼 그런 가치가 있을까요? 이런 말을 당돌하게 대놓고 말은 하진 않는데 약간 빙빙 둘러서 조금 이렇게 눈치를 보면서 그래도 이 논리적인 이 발언을 저한테 전달을 합니다. 저는 하, 그냥 좀 하면 안 되겠니? 네가 이걸 끝내와야지 이게 됐다는 게 입증이 되고 넘어가는데 도대체 똑똑한 아이가 왜 이럴까? 이런 걱정을 전 좀 합니다. 이제 이런 학생들은 어떤 학생인지, 그리고 이런 학생들이 도대체 왜 이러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우선 창조형이라는 이 타입은요, 스티브 잡스의 몸매라고 그 전에 다른 영상에 제가 알려드렸었는데요. 그걸 보시면은 뭐 성격 특징, 어떻게 알아보는 법 이런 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우선 모든 에너지는 이런 친구들은 머리에 있죠. 그래서 제가 말씀했듯이 머리가 좀 큰 느낌이 나고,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게 뭐 얼굴이 길 수도 있고 뭐 이럴 수도 있는데 그건 상관없이 두뇌에 많은 에너지가 있다, 이렇게 생각이 드시고요. 체형은 이렇게 보시면은 좀 살이 안 찌고, 만약 오랫동안 앉아서 살이 찐다면 배만 찌고 팔다리는 잘 찌지 않고 이게 약간 구부정한 이런 느낌?
이런 표정이 있습니다. 대부분 안경을 많이 끼고요. 그러면 이제 이런 친구들은 어떤가 하면요, 호기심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리고 어릴 때부터 미묘한 차이를 잘 알아봐요. 그래서 어머님들이 이런 아이들 키우셨을 때 아긴데도 굉장히 작은 차이로, 예를 들어 빨간 사탕이랑 뭐 분홍색 사탕이 있어요. 그러면은 이거 먹을래 이거 먹을래 이렇게 했을 때 다른 애들 그냥 음, 그냥 뭐 빨간색이나 분홍색이나 뭐 맛있는데 이런데, 이런 아이들은 이게 차이가 있잖아, 이 빨간색 핑크색 이건 다른 거야 그러면서 막 울고불고 하는 그런 성향을 보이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아이 보면서 엄마가 이제 힘들죠. 왜 이렇게 얘는 예민한 거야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, 이 예민함이 오는 이유가 아이가 그만큼 관찰력이 좋고 사소한 작은 것까지 볼 수 있는 능력이 된다는 거거든요. 걱정은 어릴 때 되셨을 수 있으나 이게 이렇기 때문에 아이가 좀 더 창조적일 수 있다는 게 이해를 하시면은 아이들을 이해하는 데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런 아이들은 혼자 잘 지내는 편이에요. 책도 하루 종일 읽고 있고 뭐 why, who 이런 거 읽고, 이제 이런 아이들하고 같이 뭐 친구들 사귀거나 이러면은 다른 친구들은 그냥 막 뛰어놀고 싶은데 이런 아이들은 정보를 나누고 싶어요. 내가 Why에서 봤는데 너 그거 아니? 이러면서 이제 이것저것 아는 척을 한다고 그러죠. 그런 얘기를 하면은 이 아이는 아는 척을 하려는 것도 있지만 그거보다 정말 이게 진심으로 재밌고 이런 얘기를 나누는 걸 좋아하는 아이거든요. 학구적인 아이죠. 이제 이런 친구들을 잘 이해해주고 들어주면은 잘 발전을 하는데, 만약에 아우 너는 뭐 하루 종일 그런 것만 얘기하고 있니? 그러면서 약간 친구들이 우리 그냥 놀자, 아우 재미없어 너, 이런 말을 듣는 그런 상황에서 크면은 이런 학생들은 좀 내성적인 성격이 만들어질 수도 있죠. 이렇게 똑똑한 아이들이 도대체 공부를 잘하는 편이지만 왜 그렇게 완벽하게 잘할 수가 없을까라는 거는 바로 너무 비상하고 머리가 좋고 지적 호기심이 많아서 그런 거예요. 지적 호기심이 많다 보니까 내가 배우고 싶은 것만 보는 거고, 내가 이해했다라고 생각하면은 그 다음 지식을 더 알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읽지, 그거를 이해를 했는데도 누구한테 입증을 하기 위해서 더 이런 노동적인, 저는 지식에도 이해하는 것과 있고 그거를 습득해서 남한테 보여주려고 그러면 이게 굉장히 모든 많은 노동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 부분을 못하는 거죠. 안 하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이런 아이들한테 아니야 너 그래도 이거 해야 돼. 내가 다 아는데 수학 이렇게 다르게도 풀 수 있고 세 가지 방법으로 난 풀 수 있는데도 그래도 너는 이거 삼십 번 더 풀어야 돼. 실수를 줄여야 돼. 이러는 순간 이 아이들은 정말 너무 하기 싫어서 막 몸을 비틀고 배도 아프고 이제 그런 상황이 많이 있을 수 있죠. 그러면은 이런 학생들은 어떻게 선생님이 가르치는 게 좋을까요? 라고 물어보시면은 이 아이의 호기심은 끊임없이 자극을 해주셔야 돼요. 그리고 이 아이가 배웠던 거, 혼자 생각했던 것들에 대해서 물어봐주면 좋아요. 오늘은 어떤 책을 읽고 어떤 생각을 했었니? 라고 물어보면은 굉장히 좋아하죠. 저는 이 책을 읽었는데 이런 생각하고 정말 비상한 얘기가 많이 나와요. 그런 내용을 적어도 한 오 분, 육 분 정도 이렇게 저는 들어주거든요. 그 책 읽었구나, 그랬구나, 와 재밌었겠다, 선생님이 이렇게 생각해. 잘 들어요. 그런 식으로 discussion 위주로 처음에 좀 이 아이가 평소에 생각하고 있었던 거를 얘기할 수 있게 도와주고, 그 다음에 이제 꼭 해야 되는 것들을 간결하게 해주고, 그리고 항상 같은 방법을 하면 지루하기 때문에 바꿔가면서 가르치면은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. 만약에 당신이 이런 타입이라면 어떤 식으로 학업에 임하면 좋을까요? 답을 생각해 보면은 음, 아마 당신은 공부하는 거라던가 책을 읽는다던가 이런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그렇게 많진 않을 거예요. 그거보다는 좀 학생들이라던가 내 친구들 하고 그런 스트레스가 좀 많을 수도 있는데, 특히 남학생이라면 남학생들이 좀 거칠고 짓궂은 학생들이 있잖아요. 그럼 그런 친구들하고 같이 있다 보면은 그 투박함에 좀 짜증이 날 수도 있을 수도 있는데 음, 그거는 당신이 절대 잘못된 게 아니라는 사실 알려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내가 왜 이렇게 예민할까 이런 생각을 하는 남학생들도 제가 봤어요. 나는 왜 쟤네들처럼 그냥 저렇게 할 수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학생들 봤는데, 마음속 깊은 곳을 보시면 아마 본인의 예민함이 사실 좋으실 거예요. 그렇죠? 그거를 그대로 사랑하세요. 왜냐하면 그 예민함이 나중에는 당신은 작은 차이를 볼 수 있는 창조적인 사람이 될 수 있으니까. 나중에 이렇게 엉덩이 파워를 여러분이 발달시킬 수 있다면, 그 뜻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호기심 있는 것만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이만큼 똑똑하다는 걸, 내가 이만큼 지식을 많이 안다는 것을 남한테 증명할 수 있을 정도로 완벽하게 공부를 한다면, 그럼 당신은 나중에 대학을 갔을 때 그곳에는 당신 같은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. 그때는 외롭지가 않아요. 비슷한 사람끼리 할 얘기도 너무 많고, 그리고 지적인 토론을 계속할 수 있으니까. 자, 그 꿈을 향해 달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창조형 인간들의 학습 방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